끝까지 내 모습을 지켜봐줘.
슬슬 작전 지역이 육안으로 보이고 있어요.
이미 처형부대 구성원들의 포진이 끝난 것 같군.
우리가 한 발 늦은 듯. 어쩌죠? 이대로 온 길로 되돌아갈까요?
아니, 용기를 가지라고. 길이 없으면 뚫으면 그만이야. 그렇지?
뭐, 제이 아저씨가 그렇게 말씀하신다면야.
은하 씨는 제이 씨한테는 고분고분하신 것 같아요. 역시 부산에서 제이 씨의 쩌는 모습을 보셔서 그런가요?
시, 시끄러워. 슬비야, 얼른 작전이나 시작하자고.
그래. 그럼 다들 전진해주세요. 포메이션을 잊지 말고 적의 포진을 뚫는 거예요.
좋았어. 전진!
널 검에 피해!
마음을 계속 담아서 놓치지 않아. 되지 못할 건 없어. 못 잡을 거야. 이미 끝났어. 보여? 못 피해. 놓치지 않아. 못 잡을 거야. 허점 투성이야.
그림자의 반응이 찾았어.
어나더 루시펠! 이번엔 창을 빼앗기지 않을 거야!
침착해. 작전은 기억하고 있지?
놈을 유인해서 더스트에게 닿게 하라는 거죠?
양수연, 다른 팀 쪽은 어떻지? 표적은 찾아냈나?
네, 다른 쪽 클로저 여러분도 더스트와 조우하셨어요. 네, 그럼 작전대로 유인을 시작하겠습니다. 루시오원님?
네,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어나더 루시펠을 유인하겠어요.
못 피해! 자, 방심하지 마보다 빠른 칼날.
못 피해!
그럴까?
어?
우리에게 패배란 없어.
명령권자의 지시 유효. 제단에 접근하는 모든 외적들의 말살. 해당 타깃 도주. 추적. 들어가겠습니다.
못 피해. 마음을 검에 담아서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방심하지 마. 어. 무방비해. 하! 도망 못 쳐. 못 피해. 마음보다 빠른 칼날.
아! 갑자기 열기가!
이건 더스트!
어라? 이상하잖아. 그리고 다른 떨거지들도 있고. 그래. 날 유인해서 협공하려는 게 목적이었구나. <laughs> 너희들 인간은 정말 이십 년 전과 달라진 게 없어. 시시하기 짝이 없는 주제에 자기들이 뭐든 할 수 있다고 믿지. 그런 너희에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단 하나. 너희의 믿음을 먼지로 만들어주는 것뿐이야.
동굴이, 아니, 산맥 전체가 흔들리고 있어요.
무너지건 말건 아랑곳하지 않겠단 건가?
다들 침착해. 우리가 상대할 필요는 없어. 저 녀석을 상대하는 건 따로 있지.
너의 방어 깨뜨려주겠어.
그, 애쉬, 저 자식! 미궁의 벽을 통째로 부수고 날아왔어!
야, 아슬아슬했어요. 조금만 늦었어도 따라잡혔을 거예요.
뭐야 이건. 정말이었네? 정말로 미하일 그 녀석이 널 살려낸 거였어. 왜 그랬을까? 그때 널 죽이고 나서 네 시체를 완전히 열풍으로 없애버렸으면 이런 일은 안 생겼을 텐데. 내가 그때 왜 그랬던 거지? 너는 그 이유를 알아? 애쉬?
해당 타깃, 더스트. 최우선 말살 대상.
누나를 다짜고짜 공격하다니. 게다가 이 공격법은 네 스타일이 아니잖아? 그래, 역시 너는 그냥 시체인 거구나.
명령권자의 지시 유효. 제단에 접근하는 모든 외적들의 말살.
명령권자라면 역시 그 녀석이겠지? 결정했어. 미하엘, 그 녀석은 내가 죽인다. 죽이고, 죽이고, 죽인 다음 살려내서 다시 죽이겠어.
명령권자에 대한 위협 확인. 해당 타깃에 대한 위험도를 올리겠습니다.
애쉬!
그럴까?
주님의 적, 못 잠시만.
마음을 꺾이지 않는 게 한라인 마음을 진지하게 가.
없어. 검에 담아서. 와! 완전 괴수 대결전! 잘못했다간 뼈도 못 추리겠어!
그, 그래도 이독제독 작전은 성공이에요. 열풍이 이성을 잃고 어나더 루시페를 공격하기 시작했어요. 이 틈에 여러분들은 들키지 않게 빠져나가세요. 그리고 곧장 심층부로, 수호자의 제단으로 내려가 주세요.
적이었지만 잘 싸웠어.